표정 왜 이래, 화불가이드.
아니, 걔 있잖아. 지가 좋아하는 것만 그거 하고.
내일 아무래도 7시 반에 나가야 될 것 같아.
왜?
7시 반인 게 정상이네, 우리한테 사실.
그런데?
아우, 진짜 둘이 투덜투덜 딱 붙어.
야, 너 나이 먹은 CM에 데리고 왔으면.
아. 잘 주무셨어요?
네.
어제 잘 잤어, 진짜?
대충 잤어요.
아까 가이드로서의 인사, 지금 이제 향수님으로서의 봐봐.
이 카드.
아우, 아이고! 지현님 오늘 화장하셨구나. 준영님, 준명님, 지현님.
네. 네.
어.
가자. 나 어제 준영이랑 한 침대 썼어. 왜냐면 난 꼭 준영이랑 같이 자야 돼. 가슴도 만지면서 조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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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이 꼬치 큰 것 좀 봐봐.
와, 야, 이게 뭐냐?
야, 내 키만 해. 어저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먹었나 봐. 와, 꼬치 봐, 꼬치.
아, 그 쓰레기를 왜 뒤집어? 빨리 꼬잖아.
야, 꼬치 크기 봐봐. 저게 뭘 꽂은 거야?
어?
여기 완전 명동인데?
야, 여기가 번화가네, 뿌라. 여기서 놀아야지.
그래. 명동은 5만 리어카가 다 나와 있잖아.
이런 데서 먹으면 맛있겠네.
근데 여기는 완전 딱 규격화가 돼 있.
잠깐만, 차 오는 거 보고 가야지. 차, 야, 야, 차, 차.
아유, 진짜.
한 줄로, 한 줄로.
블라인드가 엄청 심하게 클러스 같은 거 다 하네. 아니.
여기래. 어우, 야, 웬일이야. 식당 왜 이렇게 좋은 데 왔어?
안에 뭐 들어있어?
어?
뭐 들어있는 거야, 이거?
몰라.
35这个，对。
여보, 이거 안에 뭐 들어있는 건지 설명해줘.
너네 알 필요 없어.
야, 쟤는 뭘 먹을 건지 물어보지도 않아.
아, 어때? 아직 안 먹었는데.
야, 어때를 진짜 100분에 한 번씩 물어보냐.
你好.
아, 진짜.
가이드로서 수시로 체크해야지 어떤지.
你好，来一下，大众点评打卡收藏可以送饮料、矿泉水、小咸菜。
아, 好的. 4元이야.
음료수, 음료수.
콜라, 콜라.
아니, 이거 맛있어.
야, 콜라. 나 가이드가 너 왜 이래?
그 콜라 아니야.
啊，对，一个手机一个。
啊，一个要一个这个。
好嘞。
谢谢。 那可以送他们两个吗？
아니, 일단 바꿔.
他们是韩 国人。
핸드크림 하나만.
我们是外国人。
他们想要一个护手霜。
想要个什么？
他们想要一个护手霜，可以吗？他们没有大众点评。
啊， <laughs> 给一个。
谢谢。
谢谢。
한국 만두랑 많이 달라요?
먹어봐. 아, 한국 만두 이제 이거를 먹으면 한국 만두 못 먹어.
비비고 먹으면 맛있나?
아우, 진짜 비비고.
아니면 만두는 비비고 맛있더라.
아이.
야, 야, 8,000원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8,000원, 8,000원.
와.
근데 아직 다 나온 거 아니야.
또 있어. 잠깐만.
와.
진짜? 어.
와, 이게 어떻게 8,000원이야? 한 명 2,000원?
진짜 너무 싸다.
안에 육즙이 많아.
배부를 것 같은데? 점심 먹어야 이따가.
야, 이거 봐봐.
응?
새우가 통째로 있어.
야, 이거 진짜 통새우네?
어.
통새우.
이렇게 큰 새우가 통째로 있어. 근데 이게 4개나 들어있는데 8,000원 말도 안 돼.
싸고 부담도 없어.
가이드 이 정도면은 오늘은 별점 5개 중에 시작이 좋아.
다 만족합니다. 다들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뿌듯해.
야채 먹어봐요.
어때?
너 어땠냐고 한 번 더 물어보면 진짜.
맛있어.
<laughs> 봐봐, 이렇게 이제 찍혔어, 지연님. 딱 찍혔어. 다들 어땠어?
야, 만두 포장해 가고 싶다. 진짜 만두 맛있었어.
아, 이게 별거 아니야. 이게 첫 끼라서. 아유, 포장 가고 싶대.
이따 또 와서 먹고 싶다.
칭다오 박물관?
여기는 한국 사람한테 중국이라고 하면 양꼬치랑 또 뭐가 있을까?
맥주!
아니, 무슨 맥주?
칭따오 맥주.
칭따오 맥주.
그래, 여기 유명한 칭따오 맥주 박물관.
야, 박지연한테 진짜야.
에이!
지혜 진짜.
와, 무식한 줄 알았었는데.
지혜!
<laughs> 지도 알아.
야, 야, 네. 하나, 둘. 야, 옆에서 하나, 둘.
아, 촌놈 진짜.
하나, 둘.
아, 여기 예쁘네, 건물이.
그러게.
근데 공장처럼 안 생겼는데?
좋아요.
뿌라, 뿌라, 같이 가자.
아, 얘는 진짜 끝없이 사진 찍어.
진짜, 야, 가이드가 너 올 때마다 편집. 너는 너 가이드 못하겠다.
왜냐면 나 하도 이런 거를 나한테 너무 흔한 거지.
너 여기 서 있어봐.
어, 여기 멋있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야, 비켜, 하은이.
아, 비켜니. 아이고, 어쩌면 좋아. 너무 예쁜데. 광주에서 30년, 거의 60년 살았는데 이렇게 멋진 건물 처음.
하나, 둘, 셋.
건물들이 다 특색 있어. 근데 칭따오가 어느 나라가 와서 만들었거든?
아, 독일, 그치? 어제 택시 기사한테도 말해서 칭다 왜 맥주 유명하냐.
독일인가?
원래 여기 독일
아,
그래.
식민지였어.
그래?
가서 맥주나 마시자. 진짜 가이드 따라가. 나 따라가지 말고.
대기업 가이드네, 대기업 가이드. 니거 자신 있게 들어. <laughs> 뿌라, 자신 있게 들라고, 우리. 하블 가이드 있죠?
당신은 계속 하블 가이드 하블.
아이, 왜?
진짜 가이드 있잖아.
네 가이드 맞아? 아, 진짜.
하블 가이드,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앞에서만 큰 소리 치고 진짜 가이드 오니까 어?
찍소리 못하고 진짜 얘는 야 내가 느낀 거야. 너는 강약 약강이야. 너는 강한 자 앞에서 약하고 약한 자 앞에서 강해.
얘 이거랑 무슨 상관이 내가 진짜 가이드 앞에서 나도 엿들어야 되는데 진짜.
아무튼 너는 강약 약강이야. 내가
谢谢.
자, 이제 여기 와서.
와, 치얼스 같이 치얼스.
아 맛있다.
아, 너도 저렇게 할 수 있어 나중에?
다 조선족이야.
야, 너 이렇게 소심해가지고 하겠니?
나 조선족이야. 진짜 가이드 앞에서 기발 숨겨야 돼.
야, 떳떳하게 해.
떴타에 뭐 나도 엿들어야 되는데 진짜 멍청해.
너 우리 여기서
가서 가이드 말 계속 따라하는 거야. 뭐 독일에 쓰던 거야. 아, 독일에 쓰던 거래. 돈도 안 내면서.
네.
야, 우리 가이드는 역사는 완전 무지랭인데 오로지 저기 먹는 거, 호텔 싼 거. 야, 넌 그거
이런 지식 잘 몰라. 그래서 너네를 데리고 진짜 가이드 만나면 여드르면서 기발 숨기면 되는 거야.
가이드 이 30만 원짜리가 어떤 맥주야?
누가 가이드야?
너.
나 왜 가이드야?
너 이게 들었네.
아니, 어떤 게 30만 원짜리 맥주야?
뭐 나 어떻게 알아?
이게 아마 30만 원짜리 같은데 이거.
저 가이드는 빨리 오라는 말밖에 못해.
가이드. <laughs> 아니면 어때 물어보고. 아니 나는 말했어. 여기는 지식 패키지 아니야.
그럼 무슨 패키지야?
좀 싸게 싸게 해주고 맛있게 먹을 수.
화장실 가고 싶다.
짜증나네 진짜.
진짜 내가 오늘 느낀 건데 너는 강약 약강이야. 여전히 강약 약강이네.
예를 들어서
아까 가이드 앞에서 찍소리 못하고 너 깃발 내려.
내가 엿들었으니까. 그리고 나 진짜 가이드 아니잖아. 나 돈 줬어? 돈 안 줬잖아.
아무도 없을까? 아무도 없을까 목소리 커지네.
그래, 진짜 가이드만 없으면 나 가이드야. 진짜 가이드지만 나 숨겨.
와.
몰라, 돈도 안 내는데 내가 무슨, 내가 지식도 많아야 되고 그런 걸 바라고 있어.
아니 두 번째 맥주야. 나는 돈 내고 고분고분한 가이드하고 이제 다음에 갈래.
아, 그래?
어이없다.
야, 무슨 3시간이야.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사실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아, 저런 그 역사적인 거. 그거를 들어봤자 기억할 수 없어. 머리에 안 남아. 머리에 남는 게 뭐야? 알코올이지. 어때?
야, 입장료 7,000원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사람을 더 많아.
가성비 좋아. 중국 여행 뭐야? 계속 뭐 깊은 생각 빠진 것 같아.
솔직히 너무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막 올 거는.
비행기 시간 있으니까 나도 여유롭게 다니고 싶거든.
그러면 이번 비행기 타고 나면 그 뒤 일정은 여유로운 거야?
아니.
확실히?
너 여기 두세 시간 걸린다는 건 블로거 한 개만 읽어본 거야?
둘이 무슨 불만이야 그렇게.
여러 개를 읽어서 추합을 했었어야지.
10% 자부담.
이럴 줄 알았으면 호텔에서 화장실 갔다 올 걸.
20% 자부담.
이거 우리 맨날 보고 못 들어갔었잖아, 간식 가게. 중국에서 되게 유명한 간식 가게야. 봐봐, 봐봐. 600원, 600원. 200원 사, 200원.
야, 이렇게 싸?
300원, 300원.
오.
이거랑
야, 여기 좋네. 왜 그동안 안 왔어, 여기.
야, 이거 1,000원이야.
너무 싸다, 여기. 표정 왜 이래, 화불 가이드.
아니, 걔는 있잖아. 지가 좋아하는 것만 그거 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거는 좀 무시해.
정확했어.
<laughs>
여행의 백미는 뭐니 뭐니 해도 쇼핑이야.
그래. 오!
아, 지겨워. 나 가고 싶어. 빨리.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들어있는 차 있잖아. 한 개당, 개당 이렇게 여러 개 사도 엄청 비싸거든?
자, 이제 가자. 다들 정신 차리고 이쪽으로 오세요.
谢谢. 8,000원, 8,000원. 야, 이거 진짜 싸구려야. 안 빠져.
너네 완전 그냥 한심해. 아.
왜? 왜? 한국 사람들 이런 거 재미 느끼는 거야.
야, 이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말하는 거 정말 짜증난다. 어?
맞아.
응.
뭐래?
야, 진짜 날라리처럼 생겼어.
뭐라고 한 거야?
뭐래?
아, 밥 먹어? 밥 먹으면 밑에 그 해산물 시장 있대.
아, 그럼 알았다고 하면 되지.
싫은데.
하오 하오 하면 되지.
그것만 사는 거야, 하오하오 하면.
이거 무슨 번데기야?
왕반대, 움직인다. 살아있는 거야.
에이.
这是活的吗？
뭐다? 진짜 살았.
살아있어. 저 움직여.
我可以摸一下吗？
可以摸一下，但是它现在不爱
움직인다고?
어!
动。
어! <laughs> 왜 만져?
哦，我以为这还
<laughs>
이거 지현님 보면 미쳐.
왜?
와, 우리 아까 여기 왔을 때 문 안 열었던 데 아니야? 나 이런 데 너무 좋아해.
와, 야, 크다, 은근히.
재밌잖아. 하니까.
아, 그만 좀 밟아.
빨리 가, 빨리 그러면.
아우, 진짜. 이리 와봐, 밥 먹자. 여기 오면 아까 홍어 같은 거 나도 먹고 싶긴 한데, 근데 그거는 여기저기 다 팔아. 그래서 중국에 오면 현지에 파는 음식만 먹어.
然后直接上去扫码点就可以了。
打点一下肉丝大凉皮。
뭔데?
아, 량피.
이거 뿌리고 더 먹는 거.
야, 뿌리지 말아보지. 이거 너무 많이 뿌린다.
이거 원래 다 뿌려서 먹는 거야.
아, 모양이 이상해졌는데?
그러니까, 지금 똥처럼 바뀌었잖아.
너 뭐 안 예뻐졌잖아.
좀 이상한데?
아니, 원래 다 이래.
아니, 원래 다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얘 보수 아, 안 찍을래 이제.
너네 다 몰라서 그래.
<laughs> 봐봐. 인스타도 이제 안 올리잖아.
이런 거 못 올리지.
이거 누가 좋아하겠어, 이거 올리면은.
아까 뿌리기 전에 찍고 이거를 옆에 가장자리에 뿌렸어야 돼.
아, 진짜.
아니야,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진짜 한국 사람들.
그래, 옆에다가 뿌리면 예쁘잖아. 이거 맛있나? 그러니까 비주얼이 좀 맛있어?
와, 먹어봐.
어?
어때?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찮아. 찍어 먹고.
맛있지? 난 믿어.
이거 맛 괜찮아.
맛있지? <laughs> 지현님 왜 머리도 이렇게 부시시해졌어?
지금 여기서 요리가 순서대로 주는 거야?
응, 왔다.
우리 준영이 좋아하는 거야.
뭐야 이게?
아, 아까 맥주 먹었을 때 이거 같이 먹었으면 맥주가 술술 들어갈 텐데.
<clears throat> 와, 이거 맵다, 야, 매워.
너 손 잘 닦아야겠다.
이것도 마라 맛이네.
마라 맛.
아, 무슨 마라 맛이야.
고기보다는 훨씬 낫죠.
맛이 어때?
괜찮아.
这个菜拌一拌，趁热吃。
아니, 이게 메인인데.
이게 뭐야?
잠깐만. 우리 개불이야.
이거 몰라요.
개불 여러분. 남자의 성기처럼 생겼어.
이름만 이상할 뿐이야.
개불인 거 모르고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알려주지 말지.
그냥 곱창이라고 했어.
야, 곱창 그 이상이 멍충아.
개불이랑 곱창. 거기서 거기지. 등신이 맞아.
꿀맛다.
자, 이제 채점 해줘봐. 10점이면 몇 점 줘?
야, 나 좀 오래, 좀 앉아있다 가자, 야. 아, 진짜.
몇 점? 와. 지현님, 난 눈물이 나온다.
응.
7점.
7점.
네, 그렇죠.
그래, 이제 둘이 지켰어. 내가 특별하게 챙겨줄게.
그죠.
이제 호텔 와서 짐 챙기고 공항 가는 거지.
택시 타고 가자.
10분인데 무슨 택시 타자고 이게 비즈니스맨 척 해주고 왔더니.
진짜 지가 무슨 럭셔리, 어?
그치?
사치꾼이야?
공항 갈 때는 택시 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낮에는 지하철이 있으니까 7원이면은 내가 무슨 택시야.
잠깐만.
공항 지하철 타고 갈 거야? 아이, 너무 힘들지.
아, 7원이야, 7원. 1,000원 정도.
아니, 공항 지하철 타고 간대.
아니가 그러면 2만 원이야.
천이야? 아, 야.
아, 진짜.
야, 지연님 체력이 이거는.
어, 지연님 체력 방전되셔서.
아, 빨리 어제 내가 준 그거 봐. 먹어.
약?
야, 이게 밑에 계단이야.
야, 밑에 계단이야?
아자, 아자.
<laughs> 어, 무거워.
파이팅.
아. 아유, 뿌라, 시엄마랑 왔는데 너무 짠내 투어 아니냐고, 이거.
만약에 개다방이면.
아, 그만, 전 여친 타령 그만하고. 야, 그래도 자리 안 얻었네. 어? 준명이 완전 잠드셨어.
뭐해?
아, 영어 공부 이거 좀 들어보고 있는 거야. 하은이 맨날 자기 중국어 잘한다고 잘난 척 하는데, 아, 나 이제 나도 진짜 공부 잘해가지고, 내가 이제 막 하고 싶어.
그런 식으로 보면서 공부하면 잘 안 늘어.
잘 안 늘어.
그럼 뭘로 하는데?
자, 내가 하나 어플을 소개해 줄게. 바로 스픽. 이게 단순히 그냥 보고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20분에 100문자씩 계속 말을 해주게 하는 어플이야. 자, 이게 좋은 게 지금 상황을 넣으면은 이거에 맞춰서 수업을 만들어줘. 봐봐. 자, 그래서 엄마의 불만이 뭐냐?
난 말을 하고 싶어.
며느리랑 중국에 왔는데 근데 좀 불만이 있어. 그치? 아니, 나도 좀 자유를 가지고 이제 구경하고 싶은데 영어를 유창하게 해서 원하는 대로 할 걸 그랬어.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면은 얘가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야.
I gave traveling with my daughter-in-law a shot.
I gave traveling with my daughter-in-law a shot.
와, 프랑스어 하는 것 같아.
뿌라, 놀리지 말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그러니까?
Traveling with her turned out to be a struggle. 너무 힘들었어, 진짜.
I deeply regret not exploring freely.
I deeply regret not exploring freely. Freely.
Really?
그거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되겠는데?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자, 이게 영어가 말해봐야 느는 거잖아.
그치?
근데 실제 스픽 유저 설문에서도 무려 86%가 영어에 자신감이 생겼고 77%는 발음이 좋아졌고 98%는 이 어플을 계속 사용하고 싶다고 응답을 했대. 자, 그만큼 이 어플에 대한 만족도나 뭔가 효과성이 입증이 된 거지.
처음에
야, 나도 이걸로 영어 공부 좀 해서 좀 자유롭게 다니고 싶다. 하은이 횡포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
아이, 진짜 다 커네, 다 커네.
자, 여러분, 지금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스픽을 구매하실 경우에 최저가 할인율로 살 수 있다고 하고요. 심지어 비즈니스 PDF 그리고 여행 PDF를 공짜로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링크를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우, 진짜 피곤해.
이제 완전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은데?
내일 아무래도 7시 반에 나가야 될 것 같아.
왜?
7시 반인 게 정상이네, 우리한 사실. 엄청 일찍 아니야. 우리 태국 갔을 때 4시 반에 일어나.
우리 되게
야, 여행이 뭐야? 여행이 여자가 뭐야?
어? 여유 없다는 여.
여가, 여유 할 때 여자 아니야?
여유 없다는 여.
여유가 없다는 여.
어?
그치. 행은 뭔 말이야? 보행자의 행. 여유 없는 보행자. <laughs>
여행, 여유 있게.
여유 없는 보행자 여행. 아짜짜! 정신 차려.
그러니까 택시 기사가
차차, 여러분 오늘 숙소 좀 기대하시나요?
나 완전 기대해.
기대하냐고. 실망할 것 같아.
아니, 너무 기대해.
야자나무 봐봐 여러분. 야자나무 여기 있어요.
와. 같은 나라 맞아, 아까?
이런 것만 자신 있게 소리 크게 야자나무 있습니다. <laughs>
그치, 야, 분위기가 완전 다르지, 아까랑.
와, 나 여기 이 도시 너무 좋아해.
그래?
이런 시원한 날씨랑 이런 공기랑 와.
진짜 약간 동남아 같다.
나는 사실 다 가려고.
여기야?
너 여긴가?
여기야, 호텔?
나 자꾸 지나쳐 왜 이래?
아, 좀 좋은 데 가자, 화뿌라.
불안하게.
지금 멋있는데 왜 다 지나가고 있어, 그냥.
<laughs> 점점 길이 이상해지고 있어.
아이씨, 이렇게 다.
어디야?
여긴가?
여기?
여긴가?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와,
아, 되게 미안하네.
와.
진짜 그거 못했네.
와, 여기면은 만족.
여기면 좋겠다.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또 좋은데 또 나와.
여기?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화불 가이드.
주야, 주야, 여기 오른쪽, 여기 좋다. 여기 호텔.
여기, 여기?
여기도 아니야?
일단 가격이 알려줄까?
얼만데?
두 개 있는데 35,000원.
아, 나 욕 나올 뻔했는데?
194위안.
욕할 뻔했는데?
뭐야? 아, <laughs> 뭐야?
야,
아, 왜 이런 데 들어가, 지금?
야.
여기도 괜찮잖아.
아, 뭐야, 이게 지금.
아, 진짜, 진짜, 야.
아이, 야, 다 막 멋있게 야자수 심어놓고 했는데 왜 우리 이런 데 왔어?
我们就到这儿吧。哦，我到这봐봐。
야, 이게 에펠탑 있는 데도 아니고, 뭔 철탑 있는 데 뭐.
아이, 야자수도 없고 뭐야, 이게. 아이, 뭐야, 여보, 이게.
아, 야.
여기 뭐냐, 여기 집은?
휴가.
야, 이거 뭐야? 사람 사는 데야?
야, 이거 저 찍어봐, 호텔 앞에.
야, 진짜 사람 사는 데인가 봐. 옷 말리고 있잖아.
야, 거기 귀국사, 귀국지요?
찌리 여우 한국어 꾸크어마?
我们这里没有，你们是第一个。
와, 우리 첫 번째 한국인 고객이래.
哇，你是汉族吗？
정말?
不是吧？
我不是，
봐봐，汉族啊，傣族。
对的，
哎，那你会说傣族话 吗？
봐봐, 여기 한국인 잘 안 오는 데야.
한국인 처음 왔어.
啊，好的。
아, 谢谢.
拜拜。잠깐 잠깐.
저 좀 이상하다.
왜?
진짜 내가 한 명씩 타야 돼.
엘리베이터 없어?
아, 짜증나.
공개.
한 명씩 타야 돼, 한 명씩.
뭐야, 저애.
엘리베이터 한 명씩 타야 돼.
이 엘리베이터 딱 봐도 지금 연식이 느껴지는데?
어제보다 안 좋네.
아우, 진짜 둘이 투덜투덜 딱 붙어.
야, 너 나이 먹은 CM에 데리고 왔으면 좀 좋은 데 그래야지. 진짜. 야, 나하고 너 가성비 따져.
지현이 공개야, 공개, 방 공개한 거야.
자,
야, 좋아, 좋아, 안 좋아? 어때?
근데 화장실이 좀, 봐봐. 화장실이 좀 그렇다. 어?
나가. 야,
야, 충전기 없네.
이거 빌려달라고 해야지.
이거 어떡해.
프론트.
프론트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충전해야 되는데.
你好，有那个转换插头吗？
就是大孔的那种。
啊，对对对对。
아, 对对对.
你听得懂？
찍어, 찍어. 두 개 다 써도 돼, 우리.
啊，哦，这个我们都可以用吗？谢谢。
谢谢.
왜 이렇게 너무 친절한 거야?
야, 좀 예쁘시다. 야, 정 누나 근데 은근히 좀 매력 있으시다.
가서.
나는 솔직히 여기 좀 처음에 입구는 불만이었는데 그래도 알바생 누나 덕분에 나는 플러스 줄게.
참 오늘 이렇게 끝내자, 어?
아우!
이렇게 끝내자.